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스콘 구독자 여러분. 벌써 정책 소믈리에 5번째 시간입니다. 봄이 막 시작됐을 때 인사를 드린 것 같은데 이제 어느덧 꽃도 조금씩 지고 있고 또 이렇게 봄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가죠. 야속하리만큼 시간도 빨리 갔고 세월도 빨리 가고 그만큼 나이도 먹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뿐만 아니라 이별이라는 게 참 아픈 거잖아요. 하지만 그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새로운 만남이 언제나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다가오는 새로운 대상으로부터 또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정책 소믈리에 저는 언제나 이 자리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과 정책을 소개시켜 드릴 것을 약속할게요. 또 저와의 만남이 점점 더 큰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주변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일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 진 빠진다, 피곤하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좋은 음악을 소개해드리고 여러분을 편안하게 숙면의 세계로 모시겠습니다. 저도 조금 요즘에 일도 많고 피곤해서 여행을 훌쩍 떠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읽던 쥘베른의 80일간의 세계 일주라는 이 책을 다시 꺼냈는데요. 저는 왜 어린이 책인데 수준이 딱 맞는 것 <laughs> 같았어요. 이 책을 보면서 일단 그 세계 여행 일주를 한다는 게 참 낭만적이잖아요. 또 그걸 넘어서서 이 주인공이 나는 80일 동안 세계 일주를 할 수 있다. 그럼 믿음 하나로 갑자기 급 떠나는데 그 여행하는 동안 일어나는 그런 수많은 난관, 돌발 상황에서 불안해하지 않고 의연하게 상황을 헤쳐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멋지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심지어 이 책은 1873년에 쓰인 거니까요. 정말 그 시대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간접적으로나마 여행하는 그런 기분도 좀 느꼈고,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어요. 비행기를 타고 멀리 가서 또 기차를 타고 대륙을 횡단하고 이런 상상을 잠시나마 해봤답니다. 제가 이 책을 왜 갑자기 말씀을 드렸냐면요.
오늘 소개해드릴 음악가가 바로 그렇게 전 세계를 다니면서 좋은 연주를 들려주는 바로 제가 꿈꾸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누군지 궁금하신가요? 오늘 제가 선택한 음악가는 바로 지휘자 블라드미르 유롭스키입니다. 많은 음악가들이 세계 투어를 하면서 음악을 선물하지만 이 클래식 지휘자만큼 세계 곳곳의 사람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작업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세계 각국에 초청돼서 연주하는 건 물론이고 또 그곳에 있는 오케스트라와 호흡을 맞추면서 각 국가가 가진 생활, 문화를 음악에 녹여 넣어서 새로운 음악을 탄생시켜주니까 정말 멋진 작업인 것 같습니다. 블라드미르 유롭스키는 1972년에 러시아에서 태어난 지휘자인데요. 러시아인이면서 동시에 영국인이기도 해요. 유롭스키는 1995년 벡스포드 페스티벌에서 이 5월의 밤이라는 May Night을 연주하며 지휘자로 데뷔 무대를 가졌는데요. 그 무대로 관객과 평단의 이목을 끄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 2001년에는 그 유명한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협연을 했고요. 그 이후에 2003년에 초빙 지휘자로 낙점된 건데요. 그리고 마침내 2007-8 시즌부터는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수석 지휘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10년 넘게 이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를 이끌면서 12장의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근데 그가 처음 수석 지휘자가 됐을 때 나이가 불과 35세였다고 해요. 정말 천재인 거죠. 유롭스키는 모차르트, 베르디, 바그너, 스트라빈스키, 프로코피에프 등 넓은 범위의 작품들을 재해석하면서 클래식 음악의 신세계를 들려줬는데요. 또 지난달에는 런던 필과의 10주년을 담은 기념비적인 박스 세트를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이 앨범에 총 21곡의 연주를 담고 있는데 유롭스키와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가 카리스마 넘치는 연주와 함께 우리의 귀를 만족시켜주고 있습니다. 현재 유롭스키는 베를린 방송교향악단을 비롯해서 다른 유수의 오케스트라들과도 연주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랜 경력으로 무르익은 만큼 이 마에스트로로서 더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악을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유명한 시인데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다들 아시겠지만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의 한 구절이죠. 실제로도 어떤 대상에게 애정을 가지고 호명을 하면 그 호명에 따라서 크고 작은 변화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만큼 표현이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주변에 소중한 누군가를 애정을 담아서 한번 불러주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저도 여러분께 꽃이 돼서 봄의 소식 같은 기쁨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클래식으로 선곡해 봤는데 어떠셨나요? 클래식이 주는 웅장함과 섬세함이 좀 잘 느껴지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유롭스키가 지휘한 또 다른 클래식 곡과 함께 유익하고 유용한 정책 들고 여러분 찾아올게요. 기다릴게요. 좋아요, 구독 꾹!